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료 쓰리디 프로그램인 일이삼디 Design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Extrude와 여기 보면 프레스의 차이점을 알아볼 건데요. 제가 쓴 책 일이삼디 Design을 가지고 무료 프로그램이니까요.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책을 구입하신 분들을 위한 보충 설명이고요. 아, 물론 뭐 제 책을 구입하지 않으신 분들도 보실 수가 있어요. 일단 일이삼디 프로그램에서 지금 디자인을 해가지고 요 가장자리 지금 rounding을 준 상태입니다. Rounding은 여기 저 fillet, fillet을 준 거죠. Fillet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Construct Extrude를 선택을 하고 여기를 하면 여기만 크거나 줄어든다고요. 여기 이 자리만 Extrude를. 그래서 Extrude를 이런 경우에는 Extrude를 쓰면 안 돼요. 이런 경우에 전체적으로 길이를 늘리거나 줄이고 싶다면 여기서 Modify에 Press Fill, Press를 써야 돼요. 프레스 기능을. 이 프레스를 누르면은 여기 똑 전체가 요거하고 상관없이 커졌다 줄었다 합니다. Press하고 Extrude의 차이점. 여기가 rounding을 안 줬다면은 거의 똑같아요. 프레스를 하거나 Extrude로 하거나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. 여기 이 부분, 이 부분도 지금 저 rounding을 줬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Extrude 해버리면 이 부분만 커지거나 줄어든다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전체적으로 이 크기를 늘리고 싶다 그러면 이제 Modify에서 Press Fill, Press로 이걸 누르거나 어, 당겨야 전체가 어, 여기 rounding에 관계없이 전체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다. 이거를 좀 아시고요. 자, 인터넷창 웹브라우저 주소 표시줄에 한글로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 치고 엔터를 치시면은 이제 홈페이지 오실 수 있고요. 여기서 출판사 검색하면은 어, 여기 제가 다 쓴 책들이고요. 요 책을 구입하신 분들을 위한 보충 설명이고요. 어, 요게 백이십팔 페이지에 구천구백 원이니까 요걸, 요게 물론 이제 구형 프로그램이라 퓨전 삼육공이나 뭐 어떻게도 보다야 많이 떨어지지만 이것만 가지고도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고요. 특히 무료기 때문에 이게 뭐, 저, 라이센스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예, 저 일이삼디를 가지고 제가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책을 집필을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컴퓨터 그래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책을 보셔야 돼요. 어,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기능사 물론 자격증을 위한 그 책이지만 이 책은 포토샵, 일러스트, 인디자인 세 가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예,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기능사 실기시험을 치르는 과정을 담은 책이라고요. 그러니까 일러스트에서 디자인을 해가지고 어, 포토샵으로 불러와서 여러 가지 효과를 주고 맨 나중에 이제 인디자인으로 내보내서 출력을 하는 것.
그러니까 각각의 프로그램을 뭐 속속들이 파헤치지는 못하더라도 무조건 따라하기 형식이거든요. 일 번 누르세요, 이 번 누르세요, 삼 번 누르세요. 그러니까 포토샵, 일러스트, 인디자인 세 가지 프로그램을 동시에 익힐 수가 있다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프리미어 동영상, 어, 요즘 유튜브, 어, 유튜버를 꿈꾸는 분들이 많죠. 유튜브 동영상 편집 및 촬영 이 책을 꼭 보셔야 되고요. 이건 책이 좀 두꺼워요. 이백사십 페이지에 이만 원이고, 어차피 동영상이 프리미어거든요. 요, 요 책은 육십사 페이지에 오천구백 원이니까 간단히 그냥 배우고 싶으실 분들은 요 책을 구입하셔도 되고요. 유튜브로 그래도 좀 뭐 수익을 창출할 정도로 한번 제대로 유튜버가 되고 싶다 하면 요걸 보셔야 되고요. 동영상은 뭐 쓰리디도 아니고 포디 이상이라고 보셔야 돼요. 보통 이 포토샵은 이게 투디라고 그러잖아요. 좌표가 X하고 Y만 있어요. 쓰리디는 X하고 Y에 Z 좌표가 있어가지고 입체를 표현하죠. 근데 동영상은 그 이상이라고요. 그러니까 투디, 포토샵이나 프리 이런 기, 기본적인 컴퓨터 그래픽에 어, 저, 지식이 없으면은 이게 안 된다고요. 그리고 이제 일단 동영상에 이제 눈을 뜨면은 컴퓨터가 버벅거린다. 게임 하시는 분들 굉장히 예민하, 예민하죠. 그러니까 고난도 게임을 하려면은 게임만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 컴퓨터를 자기 손으로 만지고 튜닝을 할 정도가 돼야 돼요. 그래서 이 책이 지금 가장 많이 팔려요. 컴퓨터 조립 및 업그레이드는 업그레이드 책을 자기가 꼭 뭐 피씨 정비사가 아니고 피씨, 어, 어, 컴퓨터 가게를 운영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고사양 게임이나 이런 컴퓨터 그래픽 쓰리디 이상 하려면은 컴퓨터가 버벅거리면 안 되거든요. 돈이 많아서 천만 원을 들여 컴퓨터를 그 구입을 해도 그 튜닝을 하지 않으면은 십만 원짜리보다 컴퓨터보다 느린 거예요. 그게 컴퓨터예요. 그래서 이 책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제 홈에서 아까 그 여기 있죠. 어, 인터넷 웹브라우저 주소 표시지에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 치고 들어오셔서 유튜브 클릭하면은 여기 유튜브에 있는 제 채널에 오실 수 있고요. 여기 오셔서 이제 일이삼디, 일이삼으로 하면은 여기 굉장히 많이 올려놨어요. 일이삼디로 어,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공개한 공개도면 거의 다 만들어 놨고요. 요 일이삼디 다음 버전 퓨전 삼육공도 내가 다 올려놨어요. 근데 퓨전 삼육공은 아무래도 좀 어렵고요. 일이삼디를 배우면은 퓨전 삼육공은 이건 그냥 공짜로 배우는 거라고요. 같은 오토데스크사에서 일이삼디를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비슷한 점이 많고, 퓨전 삼백육십의 신기능을 안 쓰고 퓨전 삼백육십으로 일이삼디와 같이 해도 돼요. 그래서 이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자격시험을 보는데 가장 쉽게 딸 수 있는 것이 일이삼디 디자인이고요. 여기서 일이삼디 디자인을 익히고 나면은 퓨전 삼백육십은 그냥 거의 공짜로 배우는 거니까 퓨전 삼백육십을 뭐 사용해서 보셔도 되고요. 그러나 퓨전 삼백육십 이상을 가지고 이제 뭐 사업을 하거나 뭔가를 하려면 이건 프로그램을 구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일이삼디를 쓰는 겁니다. 일이삼디 예, 이거는 무료잖아요. 예, 그리고 이것도 약간 좀 복잡한 과정을 거친다 뿐이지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뭐든지 뭐 대부분 다 돼요. 그래서 이게 뭐 무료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서 아주 뭐 무슨, 어, 시-, 에? 시험 버전이 아니라고요. 이게 정식 버전이라고요. 이걸, 이걸로 저는 웬만한 거 다 이, 이 쓰리디 프린트 한 대 가지고 이런 저 일이삼디 디자인이나 퓨전 삼백육십 같은 게 켜놓으면은요, 퓨전 삼백육십은 안 돼요. 그게 뭔가 만들려면은 라이센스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공부는 되지만, 그래서 일이삼디를 쓰는 거고요. 그러면 집에서 필요한 거 웬만한 거 내가 다 만들어 쓴다고요. 저는 뭐 기계 부품까지, 부품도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가지고 만들어 쓴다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물론 뭐 상당히, 어, 실력이 좋아야 되겠습니다만, 오늘은 어쨌든 일이삼디 디자인에서, 어, Construct, Extrude와 여기 Modify의 Press Fill 기능이 같으면, 같지만 비슷하지만 틀리다. 이런 경우에, 어, 서로 다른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